퀴즈 맞추시는 분께 핑크색 고치, 노란색 고치, 녹색 고치를 실켜기형으로 할 수 있게 세트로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주한누에연구소의 이주한입니다. 오늘은 누에고치 집에서 누에고치들을 빼고 고치들을 품종별로 분류해서 누에고치의 겉에 있는 견면을 채취하고 또 잘라서 안에 번데기를 관찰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하이누에 같은 경우에는 품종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한 품종당 한 그룹으로 고치를 짓게 만들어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핑크색 고치도 있고 연한 노란색이나 녹색 그런 고치도 있고요. 표현형인 흰색 고치, 이렇게 가장 흔한 골든실크 누에 황금색 고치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대략적으로 한 오천 개에서 만 개 정도의 누에고치를 수견해서 건조하는 작업을 하고 제가 견면을 채취해서 고치 색깔과 안에 있는 번데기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견한다고 하는데 섭에 있는 고치를 떼어내서 건조를 시키면서 안에 번데기가 잘 변태하도록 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가정에서 누에를 요즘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지셨는데 저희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사실 실제로 이제 누에가 집을 짓기 위해서는 이게 섭이라는 건데 요건 진해섭이라고 해가지고 좀 과거에 쓰던 건데 누에가 고치를 지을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 주는 겁니다. 누에가 고치를 짓기 위해서는 최소 세 개의 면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원형의 고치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누에들이 섭에 들어가서 고치를 지을 수 있도록 해주는 이제 도구인데 가정에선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이런 계란판, 계란을 사서 드시고 남은 계란판을 버리지 마시고 이 계란판을 누에 머리 위에다가 이렇게 하나 두 개씩 잘라서 위에 올려주시거나 옆에다가 붙여 놓으시면 누에가 이렇게 들어가서 자리를 찾아서 동그랗게 고치를 짓는 모습을 보실 수도 있고요. 계란판도 없다 그러면은 여기 휴지심, 다 쓴 휴지심을 잘게 잘라서 누에 주변에다 두면 고치를 또 짓게 됩니다. 고치를 짓고 나서 언제 번데기가 되고 언제 나방이 되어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데요. 번데기 같은 경우에는 누에가 고치를 짓기 시작하고 오 일 정도가 지나면 이렇게 탈피를 해서 이렇게 번데기가 됩니다. 그리고 칠 일 정도가 더 지나면 이렇게 나방으로 완전 변태하게 됩니다. 고치를 잘라서 안에 번데기가 건강한지 확인해봐도 돼요, 이런 질문들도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요. 그것도 요 작업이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바탕 수견이 끝나고 이제 좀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혼자 섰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 섭에 누에고치들이 잘 지어져 있는 어, 상태이고, 누에들이 아주 건강하게 누에고치를 잘 지어서 이렇게 뜯어보면 밑에 이제 마지막 똥과 오줌을 싸고, 이거 오줌이죠. 고치를 완벽하게 지은 겁니다. 이것을 섭에서부터 뜯어내는 것을 수견이라고 하고요. 수견을 하고 난 고치들은 이렇게 뭔가 털뭉치처럼 이렇게 막 뭐가 있어요. 실이. 이 실이 뭐냐면 견면이라고 하는데, 견면은 사실 누에 고치를 똑바로 제대로 짓기 위해서 먼저 뿜어내는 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견면을 채취를 하고 이제 고치의 상태를 보고 절각을 해서 번데기를 꺼낼 거고요. 자, 견면 채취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것들은 사실 기계로 견면 채취를 합니다. 일단 저희는 가정에서 하는 거라고 가정하고 손으로 이렇게 견면 채취를 한번 해볼게요. 손이 아주 건조하신 분들은 이 견면 채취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물을 떠놓고 물을 조금 묻혀가면서 하시면 훨씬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뜯으면 고치가 나옵니다. 이 실은 누에고치 한 가닥의 실에 포함되지 않는 실입니다. 고치를 원활하게 잘 지을 수 있도록 여러 개의 수십 개, 수백 개의 점을 만드는 거죠. 자, 몇 개 더 해볼게요. 넷플릭스 틀어놓고 견면 채취하면 넷플릭스 시리즈 하나는 순삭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손가락에 이렇게 견면들이 모였고, 요거는 이제 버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견면 채취가 완료된 고치들, 아주 색깔도 이쁘고 깔끔해 보이죠? 그래서 견면 채취는 사실 누에고치의 실을 켜기 위해서 겉에 붙어있는 잡다한 실을 떼어내는 것을 견면 채취라고 하는 것이고, 가정에서는 이대로 그대로 잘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몇 개 되지 않으니까 조금 더 깔끔하게 보이려면 견면 채취를 해서 관찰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 오 일차가 되는 누에고치들이고요. 누에고치의 번데기를 확인할 때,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확인할 때 첫 번째 확인 방법, 누에고치를 살짝 흔들어 봅니다. 그러면 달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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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면서 안에 무언가가 흔들려요. 아주 경쾌하고 건조한 느낌으로 딱딱한 무언가가 흔들립니다. 일 차적으로 잘 살아있구나 라고 확인할 수, 하지만 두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 그럴 때는 잘라서 번데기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고치를 잘라서 번데기를 확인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안에 있는 고치의 수컷 번데기와 암컷 번데기를 구별해서 알을 받아야 할 때 절견을 해서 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 절각견을 얻기 위해서 번데기를 따로 꺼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절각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안, 마사지 볼이나 이런 것들로 사용되기 때문에 절각견을 채취하기 위해서도 번데기를 꺼내기도 합니다. 그럼 견면 채취를 완료한 누에고치를 절각해서 번데기를 꺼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누에고치를 세로로 세웁니다. 번데기는 항상 누에고치의 크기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세로로 세워져 있는 번데기가 고치를 세웠을 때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갔을 때 위쪽으로 칼집을 내면 번데기가 다칠 일이 없기 때문에 첫째는 세웁니다. 둘째는 칼을 너무 깊숙이 넣지 마세요. 칼을 누에고치 겉면만 살짝 자른다는 생각으로 뚜껑을 따준다는 듯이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열어주면, 어이구, 이거는 옥견이라고 해서 두 마리가 들어가 있네요. 이 자른 칼날 부분에 번데기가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보이시죠? 번데기는 이 칼날 아래쪽에 위치해 있죠. 그리고 번데기가 다치지 않게 뚜껑을 열었고, 이것을 꺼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번데기보다 훨씬 색깔이 연하고 노란색에 가까운 갈색인데요. 번데기가 현재 탈피한 지 채 열두 시간도 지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방금 탈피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 일이 지나서야 겨우 번데기가 탈피를 완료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에 고치를 뜯어서 흔든다든지 고치를 자꾸 건드리게 되면 탈피 중인 누에가 제대로 탈피를 하지 못해서 번데기가 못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치를 짓고 난 후 오 일이 지난 다음에 꼭 숙연하고 견면 채취를 해서 번데기를 꺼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누에가 고치를 짓기 시작한 날로부터 십이 일 정도가 지나면 이렇게 이쁜 나방으로 태어난다는 겁니다. 아, 조금 늦은 경우도 있어요. 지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온도가 낮으면 번데기가 나방으로 변태하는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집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걱정이 되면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견면을 채취해서 절각해서 번데기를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몇 개 더 해볼게요. 자, 세워서 상단 부분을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상단 부분을 이렇게 칼집을 내어주면 안에 번데기가 다치지 않고 쏙, 상단 부분을 칼집을 내어주면 번데기가 다치지 않고 쏙. 요 친구는 혹시 보이시나요? 탈피한 지 여섯 시간도 안 된 애입니다. 정말 하얗죠? 투명하죠? 운이 좋으면 방금 탈피한 애들도 나올 수도 있는데 올해 농사가 아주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번데기들이 엄청 건강하게 다, 이야, 하나도 빠짐없이 다 번데기가 성공했네요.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오늘은 누에가 고치를 다 짓고 오 일이 지난 다음에 숙연하고 견면 채취해서 번데기를 보기 위해 절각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퀴즈! 이렇게 이쁜 고치를 많이 가지고 있는 하이농장에서 맞추시는 분께 핑크색 고치, 노란색 고치, 녹색 고치를 실켜기용으로 할 수 있게 세트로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녹색 고치를 짓는 누에의 견사선 색깔은 무슨 색깔일까요? 답을 맞추시는 분께 연두색 고치, 핑크색 고치, 노란색 고치, 흰색 고치 전부 다 실켜기용으로 실습할 수 있는 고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주한누에연구소는 올바르고 정확한 생물 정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양질의 컨텐츠 생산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